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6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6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아멘. 창세기 앞부분을 쭉 보시면 우리 창세기와 성경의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몇 가지 결정적인 사건들이 소개가 됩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이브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선악과를 따먹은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 추방하는 또 아주 큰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추방된 다음에 낳은 아들 가인과 아벨 사이에 갈등이 있고 이제 가인의 살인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시간이 지난 다음에 오늘 함께 읽은 말씀처럼 노아의 홍수라는 아주 인류에서 가장 큰 또 사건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창세기 앞부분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창세기 6장은 인류의 번성과 타락이라는 것을 주제로 말씀을 합니다. 우리 인간은 참 묘한 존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들이 번성하고 성공하기를 간절히 원하는데 또 역설적으로 막상 성공하고 번성하면 그 순간 또 사람들 대부분이 타락하고 넘어지는 일들을 성경 속에서, 우리 역사 속에서, 우리 주변에서 얼마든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나 개인의 역사도 보면은 소위 흥망성쇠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반복되어 오는 것이 우리 인류의 전 역사이고 뭐 개인의 삶이 아닌가 싶습니다. 잠언서 30장에 보시면 아주 지혜로운 기도를 잠언서가 말씀을 하죠. 이러한 말씀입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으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라고 아주 위대한 인간의 본성을 꿰뚫는 그러한 기도를 하는 것을 봅니다. 두 가지를 기도하죠. 나로 하여금 거짓 없는 정직한 삶이 되게 해 주십시오. 또 하나는 너무 부자도 되게 마시고 너무 가난케도 마시고 필요한 양식을 주십시오. 부자가 되면 제가 하나님 어디 있느냐? 하나님을 부인할까 두렵습니다. 또 너무 가난하면은 도둑질하다가 하나님의 이름을 또 모욕할까 두렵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양식만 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는데, 이 기도는 정말 우리 인간의 본성을 꿰뚫어 보는 그러한 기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나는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죠. 나는 절대로 안 넘어집니다 라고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이 사실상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복음서에 있는 또 탕자라든지 또 이제 하나님을 부인하는 어떤 또 지혜 없는 그런 부자를 보면은 사람이 얼마나 이렇게 좀 간사한지, 얼마나 또 연약한지를 우리가 여실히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가끔 이제 간증을 들을 때가 있는데요. 간증의 내용도 사실은 그런 거죠. 뭐 간증의 공식이 하여튼 되게 힘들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또 막 잘 나갔습니다. 큰 명예를 얻고 부자가 되고 권력을 얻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제가 하나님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이 저를 고난으로 떨어뜨리시고 저를 연단했습니다. 다시 하나님을 발견했습니다. 다시 회복이 됐습니다. 이렇게 대부분 뭐 간증의 공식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소위 돌아온 탕자도 그러한 흐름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아버지께 큰 유산을 한 번에 받아서 큰 부가 있게 되니까 아버지가 이제 필요 없어요. 그래서 아버지를 멀리 떠났다가 쥐엄나무 열매를 먹을 정도가 되니까 그때 아버지가 기억이 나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 아버지께로, 육신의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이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인간이 참 묘한 존재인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창세기 6장에도 보시면 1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우리 한번 1절 말씀을 함께 창세기 6장 1절, 2절 말씀을 읽어보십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땅 위에서 번성하기 시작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건 우리 모든 사람이 바라는 거죠. 땅 위에 사는 동안 번성하고 성공하기를 다 원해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뭐가 또 일어났습니까? 그러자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들과 결혼을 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냐, 사람의 딸들이 누구냐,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만 전통적으로 어거스틴이나 루터나 칼빈 이런 위대한 신학자들이 다 동의하는 해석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신앙의 자손인 셋의 자손을 일컬어 말을 합니다. 반면에 사람의 딸들은 믿음 없는 가인의 후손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앞에 있는 쭉 말씀을 보시면 창세기 4장은 가인의 족보가 나옵니다. 가인의 족보 중에 라멕, 실라, 유발 이런 사람이 나오는데요. 이런 사람들을 성경은 음악을 만들었다, 또 악기를 만들었다. 요즘 말로 뭐라면 어떤 음악, 문화, 뭐 연예인 이런 거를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근데 이런 것들이 뭐 예나 지금이나 대개 문화, 연예인들이 세속적인 것에 최전방에 서 있는 사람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뭐 하여튼 겉으로는 되게 화려하고 아름답지만 또 대부분은 하나님과는 거리가 먼 그런 사람들인 경우가 종종 있기도 하죠. 반면 창세기 5장을 보시면 셋의 족보가 나오는데 그들은 이제 믿음의 후손들이고 그들은 뭐 에녹, 노아 이런 사람들이 또 믿음의 후손들이기도 합니다. 이런 것이 쭉 세월이 흘러오다가 창세기 6장에 와서 땅에서 사람들이 번성하기 시작할 때 이 믿음의 후손들과 믿음 없는 불신자의 딸들이 서로 섞여 살면서 서로가 아름다움을 보고 반해서 결혼을 하게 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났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성경은 이제 소위 혼합되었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죠. 요즘도 우리가 가끔 음식 먹으러 갈 때 소위 이제 퓨전이라는 음식을 먹을 때가 있습니다. 전통 한식도 아니고요, 뭐 전통 또 서양식도 아니고 한식과 서양식을 이렇게 막 섞어서 아주 맛있게 또 새로운 맛을 만들어내는 그런 음식들을 우리가 좋아할 때가 있습니다. 음식은 뭐 퓨전이 얼마든지 저는 뭐 좋다고 보고요. 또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어떤 이제 문화가 퓨전이 되든지 특별히 종교 신앙이 이게 섞여버리고 퓨전이 돼버리면은 거기서는 엄청난 타락이 일어나는 일들이 있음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가 또 살고 있는 뭐 이 땅의 한국에서도 그러한 일들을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한국에서도 소위 전통, 정통 기독교와 유교 아니면 불교 이런 좋은 것을 다 이렇게 섞어서 만든 그런 소위 이제 이단 신흥 사이비 종교들이 아주 많거든요. 그런 게 대표적인 게 통일교지 않습니까? 그죠? 뭐 기독교, 뭐 불교, 유교 다 이거 좋은 것을 다 끌어모아서 그럴듯하게 이제 만들어내거든요. 이론을 만들어내거든요. 증산교도 그런 게 있고요. 또 뭐 안상홍이라는 하나님의 교회도 그런 것들이고요. 다 그런 것들이 소위 신흥 종교 이단들이 보면은 기독교에서 가장 좋은 것, 뭐 불교도 나름대로 좋은 게 있으니까요. 또 유교도 나름대로 좋은 거 있으니까요. 다 끌어모아서 섞어버려요. 그래서 성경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와, 저거 뭐 되게 좋네, 그럴듯하네 라고 미혹이 돼서 그런 혼합 종교에 끌려가는 일들이 아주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21세기는 우리 한국도 이제 더 이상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단일 민족이 아니에요. 배달의 민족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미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왔죠. 뭐 시골에 결혼 못하는 우리 젊은 분들이 또 뭐 이제 아시아에서 뭐 베트남, 필리핀 등등 많은 이제 또 여자분들이 와서 결혼하고 이제 또 다문화 과정이 많이 이루어졌고요. 이제 그런 가운데 또 이제 그쪽의 종교들이 또 이제 들어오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또 이제 노동자들이 한국에 많이 되고 들어오면서 특별히 이슬람 쪽에서 그건 뭐 전략적이지만 하여튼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이제 들어오면서 2015년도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의 무슬림 회교도들이죠. 최소 40만 이상으로 봅니다. 대단히 많은 거예요. 그 사람들은 어떤 그 응집력이 우리 기독교보다 훨씬 강하잖아요. 그죠? 뭐 정말 아주 평상시에는 조용하게 있다가 어떤 딱 사건이 일어나고 어떤 계기가 되면 뭔가 이렇게 딱 폭발할 가능성이 아주 많은 사람들인데, 지금 2015년도 기준으로 40만 이상으로 지금 통계가 나와 있거든요.
이런 걸 보면 지금 우리가 정말 자다가 깰 때가 되었고요. 우리 믿는 사람들이 정말 기도해야 되고, 우리가 물론 저 인권적인 차원에서 그들을 좀 잘 보살피는 부분이 있지만 또 우리는 영의 사람이기에 영적인 의미에서 이걸 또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어떻게 경계를 해야 되는지, 어디까지 우리가 어떤 선을 또 긋고 수용을 해야 되는지, 이런 문제들이 생각같이 단순하지 않은 복잡한 우리도 혼합된 사회를 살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일이 쭉 계속이 되어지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 섞여서 결혼하고 사는 모습을 보시고 이제 믿음을 떠나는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한탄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3절 보시면 그들의 날이 120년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는데 이건 두 가지 의미가 있죠. 하나는 인간의 수명이 120년이다. 지금도 요즘 뭐 우리 인간이 최대 수명치가 120세까지다 라고 의학적으로 말하는 것도 이 말씀에 좀 근거가 있는 것 같고요. 또 하나 120년은 사실은 노아가 방주를 짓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그 시간 또 하나님이 기다려주시는 시간이에요. 회개를 촉구하고 회개하기를 기다리는 시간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120년의 시한을 정해놓고 하나님이 사람 지으심을 탄식하시면서 한탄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기다려도 기다려도 이것이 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결국은 이 땅에서 지으신 인간들을 이제 또 멸절하고 쓸어버리기를 작정하심을 보게 됩니다. 우리 7절 말씀, 8절 말씀을 함께 좀 읽어보실까요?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이 땅을 내려보시면서 하나님의 아들과 사람의 딸들이 섞여서 신앙을 떠나버리고 세속적인 삶으로 살아가는 것을 보고 탄식하시면서 내가 지면에서 사람을 쓸어버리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이제 노아 홍수로 이제 드러나게 되고요. 이제 뭐 우리가 그 이후에 쭉 노아 홍수의 말씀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도 어떤 이제 때가 있든 더러우면은 목욕을 해서 물 청소해서 옷을 빨든 우리 몸을 뭐 또 샤워를 하든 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죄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정결케 하시는 일이 있어요. 이것이 이제 노아 홍수 때는 이제 물 홍수로 나오게 되지만, 또 베드로 후서 3장을 보시면 마지막 말세에는 불로 인해서 이 하늘과 땅을 다 불태우시리라는 말씀을 우리가 이게 보게 되는데, 이것이 소위 이제 종말과 연결되는 것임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제약된 세상 가운데서도 독특한 한 사람이 소개가 됩니다. 바로 노아라는 사람이 소개가 됩니다. 우리 한번 8절 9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이리이리 낳았다라고 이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라는 말씀이 참 중요하죠. 세상이 다 타락을 하고 다 하나님 없이 흘러가지만, 그러나 노아라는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일컫는 지금 이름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자. 또 9절 보시면은 의인, 당대 완전한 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고 노아를 하나님은 인정을 하십니다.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세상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뭐 왕이 되고 황제가 되고 영웅이 되고 장군이 되고 다 명예로운 호칭을 얻기 위해서 정말 무진애를 쓰고 있는데요. 나름대로 의미가 있죠. 그러나 다 시간 지나면 다 사라지고 사람들이 뭐 기억도 안 해요. 그런 사람 있는지도 모르죠. 오늘 성경 말씀 보시면 우리 인간이 얻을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호칭은 지금 노아를 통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 의인, 당대의 완전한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이런 것이 가장 아름다운 호칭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2016년도 새해를 시작한 지 며칠 지나지 않았는데요. 2016년도 한 해를 저나 여러분 함께 살아가시면서 또 사람들에게 이런저런 호칭으로 불려질 겁니다. 나름대로 의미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 이 말씀을 보시면서 하나님께, 아, 저 사람은 정말 온전한 사람이구나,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사람이구나, 이런 호칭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기는 저나 여러분 이런 호칭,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새벽을 깨우는 사람, 또 하나님께 기도응답을 받는 사람, 이런 호칭을 올 한 해 저는 저대로 또 여러분은 여러분대로 그런 인정과 호칭을 받는 그런 복된 한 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